필립스 엘이디 헤드랜턴입니다. 이 사진 속에 차를 고치고 있는 남자가 머리에 착용하고 있는 랜턴입니다. 에이치엘 이십이 엠 엘이디 헤드랜턴, 충전식 랜턴이고 모션 센서 기능이 있습니다. 최대 삼백 루멘 밝기, 그리고 세 시간, 여섯 시간, 열두 시간 모드에 따라서 작동 시간이 차이가 나고요. 이 점 팔 시간 동안 충전을 하면 되는 모델이네요. 이 점 팔 시간이면은 두 시간 사십팔 분. 그리고 각도 조절 기능이 있습니다. Pivotable lamp head, 그리고 머리에 착용할 수 있도록 headband가 제공되고 마이크로 유에스비를 통해서 충전하게 됩니다. 아이케이 공칠 내충격 등급을 가지고 있고 아이피 오십사 방수 규격도 가지고 있습니다. 열어볼까요? 마이크로 핀 충전 케이블, 그리고 사용설명서, 영어, 한국어, 일본어. 핸드폰 충전기를 이용해서 충전할 수도 있고 유에스비 포트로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 시거잭 유에스비 포트를 이용해서도 충전할 수 있네요. 전력 소비는 삼 와트, 충전 시간은 이 점 팔 시간. 그렇지만 영 도씨 이하와 같은 극저온에서 충전할 경우 배터리 용량이 감소하고 배터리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용량은 삼 점 칠 볼트 천사백 밀리암페어네요. 부스트 모드에서 세 시간, 에코 일 모드에서 육십육 시간, 에코 투에서 열두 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이 상자 겉표면에서 머리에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탄력이 있는 헤어밴드가 같이 적용이 돼 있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돼 있어서 흘러내리는 걸 막아줍니다. 머리 둘레에 따라서 끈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여분 클립이 두 가지 더 들어있습니다. 이 클립이 왜 들어있는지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이 클립을 교체할 일이 있을 리가 없는데 이게 왜 있나? 제 생각에는 똑같은 모델을 여러 명이서 사용할 경우 클립 색깔로 사용자를 구분하기 편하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날로그 방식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또 최소 모드로 켰더라도 모드 버튼을 눌렀을 때 바로 최대 밝기로 가는 부스트 기능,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게 부스트 기능이네요. 그리고 점멸되는 에스오에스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모션 센서 기능이 있는데 모션 센서 기능을 키면 파란색 엘이디가 켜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션 센서 기능은 스위치 조작 없이 착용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가져가면 꺼졌다 켜졌다를 손동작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이 파란색 엘이디 빛이 다른 센서에 빛이 들어가는 걸 감지해서 켜지고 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 방향에서 손이 오면은 작동이 잘 되는 편인데 이쪽에서 움직이면은 잘 안 됩니다.
그리고 각도 조절 기능, 총 네 가지 각도네요. 영 도, 십오 도, 삼십 도, 사십오 도. 차량 정비 상황에서 양손을 자유롭게 쓰면서 조명을 원하는 곳에 비출 수 있기 때문에 꼭 차량 정비뿐만이 아니라던가 밤낚시를 한다던가 캠핑장에서 어두운 밤에 요리를 한다던가 그럴 때도 요긴하게 쓸 수 있겠습니다. 그럴 일은 없겠지만 어두운 곳에서 책 읽을 때도 좋겠네요. 그리고 충격 방지 구조랑 방수 기능이 있는데 사실 뭐 물에 완전히 담그는 수준의 방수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비 내리는 정도의 수준에서는 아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충전 단자를 고무 재질 커버로 가릴 수가 있네요. 그리고 겉면도 부드러운 소재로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수로 떨어뜨린다고 하더라도 중요한 부위에 흠집이 나거나 깨지거나 할 일은 없을 것 같아 보이네요.
제가 월요일 정도, 월요일, 화요일 정도까지. 어, 예.